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나입니다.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을 들고 와봤는데요. 연말인 만큼 약속도 많고 모임도 잦으실 텐데 그럴 때마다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도 있으시죠? 화면에서는 평소보다 살짝 이목구비를 잘 잡아줘야지 예쁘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연말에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사실 베이스 하는 영상도 찍었는데 오늘 제가 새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조금 피부 화장이 많이 떠서 나중에 좀 더 잘 활용하는 방법으로 영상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눈 주변에 파우더 처리 한번 해주고 아이 메이크업부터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유분기를 좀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뽀송뽀송한 파우더 사용해서 일단 눈두덩이 주변 먼저 파우더로 잡아줄게요. 오늘 사용해볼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이 제품인데요. 아몬드 파우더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베이스 깔아줄게요. 언더도 똑같이 깔아줄게요. 그 다음으로 총알 브러쉬 사용해서 중간 톤 브라운 컬러랑 두 개 섞어서 쌍꺼풀 라인에 음영감 넣어줄 건데 앞 뒤쪽으로 막아주듯이 넣어줄게요. 이 두 번째 컬러 사용해서 가운데 빈 부분도 살짝 이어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음영감 넣어줄게요. 이렇게 살짝 짙은 매트 색상을 사용할 때는 베이스 브러쉬를 항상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서 경계가 질 것 같은 부분에 블렌딩하면서 사용해주시면 뭉침 없이 섀도우를 바를 수 있어요. 언더 뒷부분에도 같은 색상 사용해서 음영감 넣어줄게요. 일단 이렇게까지만 깔아주고 아이라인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섀도우를 추가해줄게요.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 먼저 해줄게요. 점막은 늘 사용하던 제품으로 채워줄게요.
오늘은 점막 풀어줄 때 평소에 사용하던 제품보다 살짝 더 쿨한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줄게요. 평소보다 살짝 두껍게 라인을 풀어줬어요. 포인트 라이너 사용해서 가이드라인 잡아줄게요. 오늘은 꼬리 부분도 약간 애쉬빛 도는 색상 사용해서 덮어줄게요. 오늘 살짝 더 길게 빼줬습니다. 아이라인 그렸으니까 다시 음영감을 살짝 추가해줄게요. 이 색상 사용해서 음영감 길이 연장해줄게요. 언더도 마찬가지로 음영감 추가해줄게요. 아까보다 더 얇은 브러쉬 사용해서 이 색깔 뒤쪽부터 앞쪽으로 음영감을 끌고 와주세요. 이렇게. 이제 애교살에 볼륨감을 줄 건데요. 컨실러 펜슬 사용해서 밑바탕 깔아줄게요. 오늘은 이 음영 메이크업의 무드를 많이 방해하지 않도록 무펄 아이보리 색상 사용해서 애교살에 볼륨감 줘볼게요. 팔레트에 이 색상, 이 색상 사용해줄게요. 힘들어. 이 색상 사용해서 브러쉬 끝에만 묻혀주고 양 조절해주고 애교살에 음영감 줄게요. 애교살에 음영감 줄 때는 이 삼각존 뒤편이랑 이어지게끔 엎어진 U자 모양 그려주면서 앞쪽으로 음영감 끌고 와줄게요. 살짝 포인트 음영감을 줘볼 건데요. 이런 디테일 브러쉬 사용해서 팔레트의 가장 짙은 색상 묻혀줄게요. 포인트 음영을 넣을 부분은 눈 앞머리 가장 진하게 넣어주시고 바깥으로 갈수록 흐트려주세요. 그리고 언더 뒷부분 아이라인 풀어줄 때 썼던 완전 납작한 브러쉬로 같은 색상 묻혀서 눈 앞머리 코너 쪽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중간 톤이랑 이 색상 살짝만 블렌딩 해줄게요. 이제 속눈썹 붙여줘 볼 건데요. 오늘은 살짝 존재감 있는 친구들로 준비해봤어요. 검정 색깔 풀 사용해서 이렇게 짧은 부분부터 사용해줄게요. 뿌리 쪽을 잡아서 위로 살짝 떼주세요. 여기 하나 붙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닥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양쪽 다 붙여줬습니다. 마무리로 눈가에 화려함 넣어주기 전에 일단은 눈썹부터 <laughs> 그려볼게요. 이 제품 사용해서 이 웨이크메이크 브로우 팔레트 중에 이 색상 사용해서 눈썹 빈 부분 채워줄게요. 이렇게 해서 눈썹까지 그려줬고요. 소프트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underline 점막 메꿔줄게요. 중앙까지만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줬고 이제 마스카라 해보도록 할게요. 마스카라는 미샤 노 리터치 보정카라 사용해서 결 먼저 잡아주고 에뛰드 컬픽스 사용해서 마스카라 해줄게요. 나무 꼬지에 라이터 살짝 달궈주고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이랑 같이 올려줄게요. 마스카라 사용해서 언더도 발라줄게요. 언더는 중앙 위주로 살짝 뭉치게 세워서 발라주고 마스카라 마르는 동안 블러셔 들어가 볼게요. 이 끝에 있는 제일 연한 색상 사용해서 외곽 쪽에 이렇게 강낭콩 모양을 그리듯이 분위기 있는 치크 발라줄게요.
이렇게 블러셔까지 발라줬고 언더 마스카라 고데기 한번 해줄게요. 언더는 진짜 잘 데일 수 있어서 조심하시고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죠? 반대편도 해줄게요. 오늘 글리터를 살짝 발라줄 건데 사용할 제품은 어반디케이의 스페이스 카우보이 색상 사용해줄게요. 너무 예쁘죠? 눈 뜬 상태에서도 살짝 보이게 아까보단 적은 양을 묻혀서 은은하게 콕콕 얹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포인트 브러쉬에 같은 제품 묻혀서 눈 앞머리에도 콕콕 발라줘볼게요. 이렇게 얹어줬습니다. 쉐딩은 캐슈넛 블러썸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이 좀 짙은 느낌이라 쉐딩을 너무 연하게 하면 눈 깊이감에 비해서 다른 이목구비가 조금 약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쉐딩도 살짝 진하게 넣어줄게요. 포인트 쉐딩 브러쉬 사용해서 콧망울 살짝 더 얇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넣어주고 하이라이팅은 조금 펄감이 강한 색상 사용해줄 건데 펜티뷰티 하이라이터 중에 여기 있는 제품 사용해서 콧대 살짝 같은 색상 사용해서 볼 앞쪽이랑 광대랑 이어주듯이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팅까지 넣어줬고요. 오늘은 tan brown 색깔 사용해서 살짝 음영감 주듯이 립 라인 잡아줄게요.
이렇게 입술 모양 잡아줬고 디올 맥시마이저 삼십팔 번 제품 발라줄게요. 오드타입 언신 벌룬 틴트 스몰 토크 발라줄게요. 이 오드타입 틴트는 진짜 색깔이랑 광택감 너무 예쁜데 지속력이 그냥 영이에요, 영. 중앙 위주로 덧발라줄게요. 이것은 너무나 내 스타일. 일단 메이크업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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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살짝 눈화장을 세게 하면 점을 찍고 싶어지는 그런 욕구가 생긴달까요? 어디에 찍어볼 것이냐 하면은 일단 저는 원래 여기 살짝 옅은 점이 있습니다. 다들 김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점이라는 점, 점이라는 점. 죄송합니다. 꼭 집어줄게요. 볼 중앙에도 살짝 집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점도 찍어봤습니다. 머리도 살짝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사실 씻고 자야 해서 머리는 정말 대충 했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헤어까지 완성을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연말에 이렇게 깊이감 있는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으로 인생샷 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바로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